하나, 연아야. 하나, 둘, 셋, 넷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연우
야나?
먹방TV입니다. 오늘은 굽네 치킨을 먹어볼 건데 여기
사이 보이죠? 안 보이죠?
테이프가 있는데 뜯어야 돼요.
신호있어요.
테이프는 여기 엄마가 있는데 엄마에게로 던져! 던져!
오, 소스가 있네요, 먼저.
이게 굽네 치킨 오리지널인데 여기에 어떤 소스가 있냐면 여기에 이렇게 매콤달콤한 소스가 있어요.
전 이거 먹어요. 오, 깜짝이야.
접시 가져와서 할게요. 맛있어?
응.
이게 매콤달콤. 여기 매콤은 별로 안 먹을 것 같아서 달콤만 먹을게요. 달콤 소스가 맛있을 것 같아요. 왠지. 맛있겠다. 우와! 손에 다 묻었어. 손 좀 씻고 와야 되겠다.
맛있습니다, 여러분.
냄새. 자, 저도 이제 본격 먹방을 시작해 볼게요. 닭다리.
아이고, 왜 이렇게 난
닭다리 먹어보겠습니다. 잘 들리세요? 자, 이제 달콤 소스 찍어 먹어볼게요.
어우,
달콤 소스가 신기하게 빨간색이더라고요.
케첩 아니야?
보여드릴까요? 자, 빨간색이죠?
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요. 야, 소근소근 말하지 말고 그냥 말해라. 시청자 여러분이 답답하실 것 같아. 짠! 닭가슴살이에요. 잠깐만, 어색한데 이거 너무? 이렇게 하던데. 아, 이거? 자, 먹어볼게요, 또. 한 달만. 방금은 아빠 팔이었고요. 저희 아빠. 빨대 자르는 소리.
하나.
너도 했잖아. <laughs> 맛있어요.
저도 해보겠습니다.
ASMR 스피커가 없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면.
맛있네요.
여기 뼈가 있네요.
얼큰하네요.
얼큰하다고 한 거 아니야. 시원하네요. 이게 굽네치킨 오리지널 맛이에요. 저희는 오리지널 맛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?
아, 시청자 여러분 못 먹어보셨을 수도 있잖아. 응? 애뼈 직접 시켜보세요. 진짜 맛있을 거. 맛있어요.
아까.
이렇게 맛있을 수가.
콜라를 더 해볼게요.
야, 언니 거야, 그거.
이러니.
자, 이거 근데 이거 내 입 딴 거.
아, 괜찮아. 언니 거는
그래. 짠, 날개. 오, 얘 트름해.
으.
짠.
짜잔. 알레바리.
맛있다, 야. 이 안에 파먹는 거 인정? 그만해. 기분 나빠, 뭔가. 연아야, 네 얼굴이 뭔가 기분이 나빠. 이상해. 여러분, 그렇게 생각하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. 아! 아! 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아! 여러분 살려주세요!
뭐라고?
살려주세요! 여러분, 힘들었어요. 이거 뭐야? 주연아 입에서 나온 거야? 언니 거는 전 솔직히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또 짠! 먹어볼게요. 이거 파 먹어야 돼요. 잘 먹었어.
엄청 맛있어요.
ASMR 제가 보여줄게요.
그만 좀 해. 기분 나빠.
아니지. 뭐 있어? 뭐 있어?
네. 아쉽지만 오늘은 끝낼게요. 너무 오래 찍은 것 같아요. 그럼 안녕. 치킨 이만큼 남았어요. 보이시나요?